한국정리수납협동조합에서 이천이십 년 팔월에 서울시 공모사업 지역문제해결 시민실험실 사업에 취약계층 주거환경 개선을 위한 삼자 공영과 우회수요 창출이라는 사업명으로 선정되어 진행하고 있습니다. 본 사업은 저장장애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주거 취약계층을 대상으로 하는 주거환경 개선 지원으로 코로나십구 극복을 위해 경력 단절 여성들에게 참여 기회를 제공하고 지역사회의 문제를 해결하는 삼자 공영과 사회적 기업의 우회 수요를 창출하기 위한 사업입니다.
마음속에 갖고 있는 목표는 어린아이가 있는 경우에는 그 아이들이 좋은 환경에서 성장했을 때 사회적인 선순환을 주는 게 저희 큰 목표라고 생각했거든요. 조그만 일이지만 저희들이 그 일을 할 수 있는 시초 단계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제가 어,
물건을 소유하고 채우는 것에 집중했던 예전의 삶의 방식에서 벗어나서 이제는 적게 소유하면서도 좀 더 충만한 삶을 추구하는 새로운 삶의 방식을 제안하고 있습니다.